이십삼 년 삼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사 번인데요. 자, 이 글은 어떤 내용을 가지냐? 어떤 물건이 물리적으로 완성되기 이전에 머릿속에서 아이디어로서 완성이 된 이후에 물리적으로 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내는 것도 마찬가지라서 우리 자신의 앞으로의 삶 또한 머릿속에서 이제 아이디어로 완성을 한 이후에 생각과 결정과 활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 또한 만들어지게 된다. 뭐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글인데요. Everything in the world around us was finished in the mind of its creator before it was started. 우리 주변에 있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까지가 주어인 것 같네요. Was finished, 완성되었어요. In the mind of its creator. 그것의 창작자의 마음속에서요. Before it was started. 그것이 시작되기 전에요. 자, 그렇다고 합니다. 모든 것은 시작되기 전에 이 창작자의 생각 속에서 먼저 완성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The house we live in, the cars we drive, and our clothing. All of these began with an idea. 우리가 살고 있는 집, 우리가 운전하는 차, 그리고 우리 옷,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떤 아이디어로서 시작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여기 지금 the houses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e cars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Each idea was then studied, refined, and perfected before the first nail was driven or the first piece of cloth was cut. 각각의 아이디어는 그러고 나서 studied, 연구되고 refined, 정제되고 걸러지고 and perfected, 완벽해집니다. 뭐 하기 전에요? Before the first nail was driven. 첫 번째, 첫 번째 못이 박히기 전에. Or the first pieces of cloth was cut. 첫 번째 천 조각이 잘리기 전에. 그렇대요. 뭔가 이 못이 박히기 시작한다. 천이 잘라지기 시작한다. 어떤 행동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기 전에 먼저 아이디어가 연구되고 걸러지고 완벽해져야 한다는 거죠. 이런 게 완벽해진 다음에서야 이제 물리적인 행동으로 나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Long before the idea was turned into a physical reality, the mind had clearly pictured the finished product. 이 아이디어가 어떤 물리적 실체로서 바뀌기 오래 전에 생각은 명확하게 이 완성된 산물을 그려 놓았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렇대요. 마음속에서 이게 완벽히 그려진 다음에서야 어떤 물리적 실체로 이 아이디어가 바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인간이 어떤 물건을 만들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가를 좀 설명해 주는 부분인데 여기부터 인간의 자기 삶에 대한 디자인 얘기로 좀 넘어가죠. The human being designs his or her own future through much the same process. 인간은요, 자기 자신의 미래를 이것과 똑같은 절차를 통해서 설계합니다. 그러니까요, we begin with an idea about how the future will be. 우리는 어떤 아이디어를 통해서 시작합니다. 어떤 아이디어요? About how the future will be. 미래가 어떠할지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먼저 시작을 하고요. Over a period of time, we refine and perfect the vision. 우리는 어떤 일정 기간에 걸쳐서 그 비전을 refine, 다듬고 and perfect, 완벽하게 하죠. Before long, our every thought, decision, and activity are all working in harmony to bring into existence what we have mentally concluded about the future. 오래전에, 오래전부터 our every thought, decision, and activity, 우리의 이 모든 생각과 결정과 활동은요, are, are all working, 모두 작용하고 있어요. 조화 속에서요. To bring into existence, 일단 존재하게 하기 위해서요. 무엇을요? 우리가 정신적으로 마음속에서 이 미래에 관해서 결론 지어 놓은 것을 존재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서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냐? 어떠한 우리의 삶에 대한 계획 혹은 어떤 물리적인 실체 이런 것들은 만들어지기 이전에 생각 속에서 아이디어로서 먼저 완성이 된다. 우리의 미래도 마찬가지여서 앞으로의 미래가 어떨지에 대한 이 아이디어를 먼저 가진 다음에 이것을 정제하고 완벽하게 해서 이것이 어떤 존재에 이르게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